영훈 뿌옇다.
옆에 가져! 받아줘! 준아! 야, 내려와서 시간 내려와서.
이거! 반대! 반대!
따라가줘.
오, 오른팔.
야, 안으로.
네.
안돼, 다시. 슈팅 안 돼. 수고 많아. 따라야 돼. 한명 튀어주고, 한명 나와주고. 쉽게 쉽게. 돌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안 돼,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이거 몇 대 형? 앞에 거. 안 나갈게요.
어, 더 나가줘, 더 나가줘. 쭉 가게, 쭉 들어가봐. 쭉, 쭉, 쭉.
됐어. 때려.
어, 됐어, 됐어. 안 나갈게.
가게. 쭉.
안돼. 뒤에도 있어. 형, 나도, 나도 있어. 나도 있어. 땀은 배신하지 않는다.
감독님 밥 먹자 우리 한번.
스톱, 스톱. 나가지 마. 들어오는 거. 한칸 흘려. 한칸 흘려. 됐어. 한칸 흘려. 자, 따라가. 됐어.
한 명 튀어주고. 못 나오게. 그렇지. 나오면 안 돼? 가, 지금 가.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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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일부러 빼면은 다시 내리자. 다시 내리자. 오케이. 자, 내려. 그대로 좀 내려. 나 가운데. 자, 가. 야, 가. 이자, 이자. 주는 거. 준다. 아.
야, 윤호 빠르다 근데.
뛴다.
아, 주고 가, 주고 가.
뒤에 뒤에. 상원아 물, 물 많이 가왔지?
보자, 보자. 미안, 미안. 유명 앞에.
아,
아, 세게 발라버리지.
아! 아! 내리자, 내리자. 내려서 잘 잡아. 지훈이, 지훈이. 혁준 네가 가져. 아! 내가 오른쪽, 오른쪽, 한 명 오른쪽. 됐어. 따라가, 지훈아.
가자. 윤아, 윤아, 윤아.
왜 아무도 안 뛰는 거야?
야, 희찬이랑 윤호랑 좀 발이 맞아 간디.
따라가야 돼. 그래도 내려와. 혁준이 그냥 네가 가져. 잘 가. 네가. 야, 이 대 일이다. 하체 다 풀렸는데 교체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저 바꿔줘야 될 것 같다.
버텨, 야, 내려와서 하체 다시 회복해. 내려와서 하체 회복해. 바로 잡아야 돼, 바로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지훈아. 스위치. 스위치. 됐어. 오케이. 자. 따라가죠.
자, 수비, 수비, 오른쪽.
아, 너무 길다, 씨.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됐어, 됐어. 아, 멘트! 야! 멘트 봐야지. 됐어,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멘트만 잡아. 에이. 됐어, 안에 와.
그냥. 어. 이거 받아.
오케이, 됐어, 됐어. 다시. 아, 안 돼! 됐어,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힘들면 나와야 돼.
짱 보자. 이제 좋아 좋아. 마무리까지. 와. 일단 뭐 내가 가졌어야 돼. 형, 형, 호흡해요. 호흡, 호흡해요. 왼손. 형제 안에 더 좁혀봐. 안에 그냥 좁혀서. 주면 나가자, 주면.
가자.
다리 한 개. 나가. 아, 빨리 하면 저거 뛰어.
뒤 있다.
예. 형 한 칸 올려. 나 뒤에 있으니까.
안 돼, 나 안 돼.
이거 안에 점프대 막아. 지금 나가지 마. 점프 있다가 형 내려와요. 이거 같이 봐줘야 돼, 나랑. 나랑 같이 봐줘야 돼. 주면 나가야 되니까. 오케이.
그냥 확실하게.
오케이.
쭉 들어가봐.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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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밟아.
야. 됐어, 다시, 다시 들어가봐. 다시, 다시, 쭉, 쭉, 쭉.
따라가지 마.
출발, 좀, 좀,
좀. 같이, 같이 타고 올게. 주면 가. 나야! 준비. 따라가, 그냥 따라가.
오른쪽, 오른발, 오른발, 회전, 오른발.
무조건 따라가, 그냥.
뛰자.
다리. 됐어. 따라가. 한 명 스위치 해주고.
형주 들어갔어.
내려.
저 반대.
오케이. 가운데 매기는 거 볼게. 됐다.
아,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거만.
이걸 가야 돼.
형, 형, 형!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나 가운데. 빨리, 빨리, 빨리! 네.
와, 와, 와.
와, 와.
가야 돼.
옆에, 옆에, 옆에. 따라가.
쏘리. 친구 막아, 친구 막아, 친구 막아.
아니, 나 그걸 들을 줄 모르다, 미안.
기다려.
희자, 희자, 뒤에 거. 내가. 따라가.
멘트 끝까지 따라가. 역전 가자. 아, 해버릴래? 해버릴래? 아, 오케이.
거기! 뭐야, 다시.
나
안 나오. 간다, 오케이, 반대. 반대. 앞에.
먼저, 역전, 먼저. 다시, 올려.
가자.
내려. 아웃, 씨발. 아니.
야, 아까 되게 잘 풀었다. 영상이 담겼는지 모르겠다. 씨, 내가 그거 감상하고 있었다. 아.
자, 사 분까지 할게요.
와, 둘이 진짜 혁준이랑.
가자. 뺏기지 마. 자기 거 책임져, 책임져. 오케이, 그대로. 먼저 끝까지, 형. 혹시 하면 들어온다. 혹시 하면 들어온다. 패스. 오케이. 이게 들어올까?
야, 혁준이 진짜, 야, 혁준이 진짜 이 갑이다.
혁준이 없으면 안 된다니까요, 저는. 전 혁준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런 몸이 돼버렸어요. 차에 진호이 좁혀서 같이 해줘요. 오케이, 주면 나가자. 지훈이 너 바짝 물 생각하고 있고.
상호 시간 몇 분 차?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됐어, 좋아, 좋아, 서 있어, 고마. 안 돼, 듣고 안 돼.
어.
가, 가. 가. 이런 거 바짝 한 번 패스 들어오니까.
됐다 됐다 다 잡았다 이거. 천천히. 따라가지고 good. 오케이 서 있어. 패스 못 나오게 오케이. 원정이 형도 조심 조심.
여기 봐야 돼, 여기 봐야 돼. 체인지 오케이. 공격 숫자 나와야 돼.
슈팅 안 되게 슈팅 안 되게 무조건. 됐어 좋아.
헐. 키퍼. 씨.
아 시작다. 좋아 내려와 빨리. 한 번에 역준. 와.
와, 석지 진짜.
골 넣고 시크한 척까지.
좀만 좀만 얘기하면서 얘기 좀. 바짝 매긴다. 이거 바짝 매기니까 붙어줘야 된다 이거. 바짝 매기니까. 괜찮아 괜찮아. 집중 집중 집중. 여기 집중. 중앙만. 한 번 더. 그렇지. 따라가죠. 멘트 지금 멘트 체크 다 하고. 지금 멘트 체크 다 해 지금. Good good good. 호흡하면서 한 명 튀어 앞에.
야!
오.
오.
다시 위치. 형 위치 위치 위치.
저거 맞지, 근데? 저거 한 거 맞지?
안에 오케이 확인. 좁혀서 좁혀서. 됐어 들어 출발 나가자. 오케이 나 안에 지켜볼게.
왜? 주장 언제 들어갔노?
같이 가자 가야 돼.
물 안 바꿨어? 음.
그만 그만.
석준 물 좀, 물 있나?
같이? 나 스위치 안 돼? 어 됐다.
키퍼가 말을 했는데 키퍼 말이 없다.
조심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근데 풋살 키퍼가 말 진짜 많이 해줘야 돼. 반대편 들어가지 들어가지. 알았어 알았어. 끈! 끈!
와줘 와줘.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지금 내려.
뒤에 뒤에. 따라가. 오. 생각보다 다리 긴데.
이거 앞에. 오케이 나 그대로. 아 이거 맥이.
키퍼 말을 해야지.
들어가 들어가야 돼. 위에 가자 위에 가자 위에 가자 위에 가자.
유도 내려봐. 그냥 같이 내려. 사이즈 보면 돼. 형, 저 뒤에 거 볼게요. 같이. 이거 슈팅 잘 안 주면 안 돼?
못됐다.
여유 여유 여유.
이거 와줘 와줘. 왜? 너무 나간다.
사이 때리는 거.
야, 던져!
골라 골라!
와, 야, 일 대 집중, 일 대 집중.
갈거 갈거.
진호. 한 번 더, 한 번 더 일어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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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없다. 바로 바로. 없다. 가, 가, 계속 가, 윤도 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준비해, 야 준비해.
집중하면 돼. 벤치 형 뒤에. 아, 한 번 더 타자. 간다. 주고.
아, 나 진 거야?
혼자야, 대야. 동서, 동서, 동서.
나가 나가 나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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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괜찮아 들어가.
가자. 아! 하면 나와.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나갈게요.
야.
힘들어, 힘들어.
괜찮아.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돼. 나가, 나가. 됐어. 일단 나가. 일단 나가.
컨트롤. 울거 울거. 괜찮아, 괜찮아. 내려가. 멘트 체킹. 이게 말이 안 돼.
상원아.
두 명 가자, 두 명. 아, 형, 형.
가자, 가자.
아, 좋아.